순번제 순찰?
まさか。
아, 이거 지 혼자 돌 것 같으니까 우리들한테 먼저 제안하는 거 보소.
あれ？なるほど。
왜?
いいか。
음식의 무제한 공급. 아, 반입하는 거를 한번 보자고. 근데 미안한데 심야 시간대 못 나가. <laughs>
仕事だ。うん。
심야 시간에 못 나가 임마!
そうでしたよ。いいんだ。
やべえなこりゃ。
두 명씩. 와, 이거 무슨, 아, 뭐 훈련소. <laughs> 아유.
ち。
ふざけんな。よし。
얘네 무슨 그거 같네. 뭐라고 해야 되지?
やはり。
여름학교? 그런 거 들어온 거 같은 느낌이야. 수련회? 심야 시간에도 감시와 조사, 그리고 미연의 살인방지 효과.
ねえねえ。あの。
야! 저기요! 감시할 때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어때요?
あら。
그러면은 남은 한 명이 바로 범인이잖아.
おバカさん。そうでしたわね。
하, 뭐 간다무 유능한데?
んだこら。
진짜 흑막 같다.
私は。
わかるかい？
넌 마이크 어디에 달려있는 마이크지?
う。
그러면 내 품 안으로 들어오렴. <laughs> 그래서 마이조노, 네 제안은?
どうしたんですか？
아침 식사만큼은 늘 같이 하자.
行きましょ
전통이 그것. 괜찮은데? 그런 거라면 자연스럽게 식당에 모이기 좋겠어. 대체 언제까지 이어질진 모르겠지만 언제쯤부터 아침 식사에 하나둘씩 빠지게 될까? 밥 한 끼 뚝딱! 아이! 그러면 하나 줘라! 내일 아침은 국밥 한 그릇씩 어때?
う。よーし。
<laughs> 국밥 한 그릇씩 뚝딱 하면은 배도 든든해지고 어, 왁자지껄 떠들면서 친목도 도모되고 개꿀이지. 딱히 별로 국밥은 많이 먹진 않았지만 정작 난. 맞아. 지금의 우리한테 필요한 건 우리들 서로니까.
ほう。
はいはーい。
알았어. 예쁘게 찍어주세요. 왜 그래? 사, 사진이 뭐가 그렇게.
えっと。あ
왜 갑자기 당황하는 거야? 사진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대. 아, 이 녀석 지켜주고 싶다. 안 좋은 기억이라니?
れれ。
그냥 내 옆에 계속 있어. 얘랑 치히로랑 양옆에 끼고 있고 싶다. 치히로는 믿음직한 친구.
残念でした。
<laughs> 와, 낯짝 두껍네.
うん。
바로 얘기해버리네. 만만한 애들만 골라 괴롭히는구나, 사이온즈는. 그럼 나도? 어쨌든 모두 찬성하는 분위기니까 내일 아침부터 식당에 모이기로 하자.
うんうん。なんてことだ。
이시마루는 다크서클 왜 이렇게 심하냐? 눈꺼풀 뒤에도 다크서클이 있어.
そうだろう、そうだろ
아니, 눈 감으면은 갑자기 한 삼십 년은 늙어 보이는데?
う。嬉しいじゃないか。
진짜 무슨 <laughs> 아, 무슨 타이미 교주 같아.
バカな。貴様！
バカじゃないの？
오그라든다고.
この体は使い勝手 が悪い。
야, 이거 진짜 노답이네.
やれやれだぜ。
쌍으로 지랄이구만. 크으, 사이다야. 확실히.
ええ。
<laughs> 뭐야, 나도 그냥 인정해버린 거야? 확실히.
ちっ、クソが。んだこら。
남자의 등. 쿨가이는 뒤따위 돌아보지 않는다. 뭐 이렇게 한 명씩 퇴장해?
そうでしたわね。
야, 무슨 뭐 프로레슬러도 아니고 한 명씩 퇴장해야 돼?
ああ。
ですよね。
그래, 나름 선방 친 거지.
おい。うん。
이시마루쿠는 참 긍정적이야. 소집 명령을 내리겠대. 알겠습니다, 중대장님.
聞きたまえ。
중모장이었네, 알고 보니까.
好き。
분대장인가? 감시역이라? 분대장이 저 정도로 하진 않아. 중대장이야, 중대장. 확실히 지금 같은 이 상황에서는 여러모로 필요한 안전장치들도 모른다. 그렇게 우리들의 첫 조사보고는 끝이 났다. 탈출에 대한 단서에 대해 이렇다 할 만한 것은 아직 없었지만 우리들이 함께 뭉쳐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
끝난 거야? 지금 우리들 상황은 매우 절망적이지만 우리들에겐 함께할 수 있는 동료들이 있다. 이 동료들과 함께하는 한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 살인. 그것은 처음 들었을 때와는 달리 지금은 다시 멀게만 느껴지기 시작한다. 한 걸음 멀어지면 두 걸음 다가오게 될 걸 이제. <laughs> 아마도 서로 간의 믿음이 생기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물론 약간씩 어긋날 것 같은 친구도 있지만 이들도 이들 나름대로 묻어가려는 노력이 보인다. 다들 서툴지만 조금씩 신뢰를 쌓고 있는 것 같다. 아, 이거 슬슬 첫 번째 공략 대상을 정해야 되겠네. 즐겁다. 비밀 통로의 가능성. 그 가능성이 있는 이상 조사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보자. 방구석에 박혀있을 수는 없으니까. 자유행동 시간입니다. 다른 인물들과 대화를 하며 호감도와 시간. 알았어. 지도탭에서 이, 와, 위치 확인. 개꿀! 그래, 이런 게 좋은 거야. 굳이 돌아다닐 필요가 없잖아. 다른 애들은 뭐 할지 궁금한데? 한번 찾아가 볼까? 그 전에 세이브합시다. 자, 일단 프로필을 보면서 공략 대상을 정해볼게요. 첫 번째, 팬티. 첫 번째, 나에게 팬티를 줄 나만의 뮤즈. 일 번 후보, 마이조노 사야카. 초고교급 아이돌. 뭔가 정신상태가 불안할 것 같아. 두 번째, 이 번 미오다 이부키. 초고교급 복, 뭐, 기타리스트인가? 어쨌든 뮤지션. 뮤지션이네. 텐션 좋은 후배. 솔직히 가장 끌려요. 삼! 사이온지 히요코. 병아리. 하라구로. 소니아 네버마인드. 별로 안 끌립니다. 고교급 왕녀. 어, 이 작품에서 믿고 가야 할 실질적인 파트너. 몸무게가 무슨 어, 뼈밖에 없냐? <laughs> 아, 다른 애들은 키가 있어서 그렇다 쳐도 얘는 뭐 신장이 백육십사인데 몸무게가 사십육 킬로그램이면 이건 정상인 건가? 정상의 기준을 딱히 모르겠어. 그리고 이, 약간 입으면 말라 보이는 타입. 숨겨진 글래머.
그리고 미캉! 진짜 숨겨진, 아, 숨겨지진 않았다. 그냥 글래머 지켜주고 싶은 우리 감귤이. 그리고 코이즈미 마히루. 약간 남자를 꺼려하는 그런, 뭐라고 해야지? 사과? 어, 사과라는 이미지가 있다. 자, 일단은 미오다 아니면은 세레스티아, 미캉, 이 삼 인의 후보 중에서 하나 선택할게요. 음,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갈까? 이게 봐봐요. 세레스티아는 사실상 뭐 후반까지 쭉 있을 텐데 공략 안 했다고 사라지지 않을 것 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미오다부터 일단 갈게요. 앞에서부터 한 명씩 진행을 시키자. 미오다 하고 그 다음에 미캉 하고 그 다음에 세레스티아 하고 히요코 하고 이런 식으로 갈게요. 사야카도 괜찮긴 한데 일단은 미오다부터. 텐션 좋은 미오다. 자, 그러면 미오다가 어디 있는지부터 확인합시다. 어, 미오다가 식당에 있네? 벌써 밥 먹으러 갔니? 이거 그리고 뭐 모노쿠마 메달 같은 거 없나? 아직 개방이 안 돼서 그런가? 어, 뭐야! 모, 모노쿠마?
しょうがないな。
전해질 소식이 있대. 너, 모노쿠마! 방에 들어올 땐 노크하란 말이야! 또 어떤 말을 하려고? 내 촉수에 찔려볼래?
残念。君たち。
참외 배꼽 조심해. 부, 부탁이라니? 이 상황에 우리들더러?
うん。
뭘 할 게 있다고? 모노쿠마라는 마스코트가 인기를 누비기 전에 굿즈? 아! 얘기하는구나.
ふう。
모노코인!
もじもじ。
돈. 모노코인? 그걸 왜 내가?
くま。ガオー。
아, 알았어.
だははは。
뭔데 그거? 하, 이렇게 된 건 모노코인인지 뭔지는 빨리 찾아보자. 아, 방 안에 있는 걸 찾아보라고? 말을 걸어서 획득하거나 챕터 클리어.
말을 걸어서 획득할 수 있다고? 발견하는 시스템이 아닌가?
おやおや。ふぅ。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모노코인 한 개를 발견했습니다. 됐지?
うぷ。
동전에 자신의 모습을 새기다니 뭔 자신감이야 이거.
もじもじ。
어, 근데 뭐 여기 키보감이라고는 개국공신 아니냐?
今日は白い気分。そうそう。
한 개당 상품 하나씩 뽑기 가차. 아, 그러니까 네 말은 모노코인을 모아서 상품들을 사라는 거야?
えーっと。
호감도.
うぷぷ。
일단 코인을 많이 모아야 돼. 지금 아이템 가진 게 하나도 없어요. 물밖에 없는데?
楽しみ楽しみ。
미오다가 물 받았다고 좋아할까? 어, 어이! 역시 모노쿠마를 거스르면 위험하겠지? 본가래미 매점으로 가보자. 같이 한번 하라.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처음이라서 많이 돌아다녀야 되겠다.
あら、なんでわかったの？
어? 사이온지와 후지사키? 왜 우리 사이온지 괴롭혀? <laughs> 그리고 왜 하필 내 방 앞에서? 저기, 저기 둘이서 여기서 뭐해? 니네 방 가서 얘기해. 얘기할 거면.
ねえ。くすくす。
뭔 오빠야? 나랑 동갑 아니야?
え？
<laughs>
黙ってろ。ひも。
괴롭히기 있단 거냐?
ダブス。何それ、なんかく さい。
야, 이거 뭐 대박이네. 야, 그래도 후지사키가 싫어하니까 이제 그만 놀리는 게 좋지 않을까?
ええー。
그렇게 재미니? 그러면 나를 놀려. 나도 너 대신 놀릴게. 서로 한 번씩 놀리기. 너의 그 대가리에 달려있는 두 개, 뭐 포춘 쿠키니?
そんな。
부메랑이야? 떼서 날릴 수 있지. 날려봐 한번.
あ、
자, 이제 나 한번 놀렸다. 네가 놀려 이제.
はいはい。
야, 얘는 뭐 심심풀이를 애들 놀리는 걸로 하냐? 너는 그럼 여기서 지루해 뒤질 일은 없겠다. 이제 후지사키는 그만 놀려. 네가 놀리니까 울잖아. 생각해보면 여기 근데 다 갖출 거 다 갖춰져 있어가지고 나중에 원하면은 게임기 같은 것도 들여보내주지 않을까?
つまんない。
그러면 뭐 질릴 일이 없겠는데?
ひも。
야, 투톱이네. 우리 귤이랑 치히로. 맞아, 우리 방 앞에서 그만해. 다른 장소가 아닌 다른 방이냐?
うん。
クスクス。
크, 강자에겐 약하고 약자에겐 강하다.
ぶちぐそげ
오, 쉣, 뭐야? <laughs> 아니, 이걸 또 여기서 울어버리면은, 아, 또 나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네. 어, 개무서웠다 방금 전에.
ー。やはり。
<laughs> 뭐야, 표정이 뭐 유양 아카오게 수준이었는데? 그래, 들어가. 방금 건 내가 잘못 본 거겠지? 아직도 울고 있네? 역시 잘못 본 게 아니구나. 그럼 세레스 말대로 빠 어서 자리 뜨자.
う
그, 그건 나도 예상 못했지만.
ゲロ豚ド変態。
뭐라는 거야? 그냥 가!
うん。
오, 쉣! <laughs> 사, 사이온지! 미안해, 당장 사라질게. 언젠가 네가 너의 방으로 나를 불러줄 때까지. Adiós! 하, 위험했다. 세레스, 저런 얼굴을 숨기고 있었다니. 조심해야겠어. 공략할 맛이 나는걸? 치히로, 괜찮아? 사이온지가 왜 놀려댄 거야? 과연 사이온지답네. 약자를 괴롭히는 게 취미인가? 치, 치미키.
そうだね。
어? 어? <laughs> 그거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잖아.
うん。
그런 건 너부터 걱정하라고. 씨, 얼마나 사람이 좋은 거야? 아, 이거 무조건 애들하고 얘기하고 다녀라 그 얘기네. 세레스 문 좀 열어줘. 세레스랑 얘기할 수가 없네. 아, 이거 무조건 돌아다녀라. 그 밤토라 코인 내놔.
はっはっは、待ちたまえ。
아, 그게 좀 전에 피곤한 일을 겪어서
というやつは。
너 때문에 더 피곤해지고 있다 이 자식아.
うん。
알았습니다 중모장님.
わかったか。いいかね。
벌써 진심으로 피곤해졌어. 이 녀석은 잔소리가 너무 심하다고.
いいか。
에?
いい加減にしたまえ。
응.
うん。
안녕히 가십시오! 충성! 라며 이시마루는 소각실을 향해 당당한 발걸음으로 걸어갔다. 이런 상황이 아니었어도 이시마루는 한결같은 모습일 것 같네. 개피곤했겠다 진짜. 이번에 어, 히요코! <laughs> 귀여운 녀석. 아니 절대 연기가 아니었어 그건. 뭐야 왜 메달 안 줘? 여자 화장실 수문장이네. 애들 그러면 있는 데만 돌아다니면 되겠다. 자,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사이온지랑 후지사키 봤잖아 기숙사에서. 여기에 더 이상 없나? 세레스는 개인실에 있으니까 못 만나고, 침 미캉도 개인실에 있으니까 못 만나고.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면 되겠네요. 코이즈미 먼저 말 걸어보자.
おはよ
안녕 코이즈미, 기분이 좋아 보이네.
う。え？いや、
아, 세탁실 코인 세탁기?
よかった。
그래서 그 녀석은 세탁실에 있다고? 아, 그건 다행이다. 세탁실을 개조하는 것 정도는 기물 파손에 해당 안 되나 보네.
何よ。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 히어로, 히어로인가? 아, 모노쿠마가?
しょうがない。
그래도 코인은 나만 설명해줬나 보네. 너희들은 호감도 못 올리지?
でも、ダメだよ。はいはい。
다들 바쁘네. 코이즈미도 애써 밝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나도 조금만 힘내보자. 여기까지가, 아니 개인, 아 여기 밑에 있지 참. 아 여기 그리고 옆에도 있지 않나? 소다 카즈치에바 소각장. 야! 코인 내놔.
なるほど。
아까 코인 줬나?
うん。
만약에 만약에 가능성? 설마 사람을 이 소각로 안에 넣고 가동시킬 경우를 말하는 건가? 이 자식 벌써부터 트릭 생각하고 있는데? 하지만 안전장치가 있으니까 그 가능성은 제로겠구나. 이러면 백타 하겠구나. 오케이.
와, 진짜 덥다. 창고에 누가 있었나? 어, 창고는 아무도 없네? 근데 여기 이거 잘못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일 층 현관에 이시마루가 있다 했는데 이시마루 나 방금 전에 소각장에서 발견했잖아. 뭔... 아, 이거 하나하나 다 보고 다녀야겠는데? 저게 그 커뮤니케이션 할 때 위치인가봐.
うっしょ
지금은 이거 아직 시작이 안 돼가지고.
俺が整備してやるぜ。
그래서 활약 많이 하겠다. 여기저기 불려다니겠네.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로 하자. 아, 코인도 안 주네. 아, 도움이 안 돼. 뭐야, 너 남자 둘이서 여기서 뭐해? 벌써부터 땀 빼려고? 안녕 니다이, 여기서 뭐해?
おう。
조조!
うっしゅ
와, 둘이 잘 맞는구나. 트레이닝?
んじゃ。
오와다의 숨겨진 잠재 능력을 개방시켜주고 있어. 와, 나메크성 장로야?
おい。
야, 그래도 니다이한테는 못 미치나봐 아직 오와다가.
予算か。
ちげえよ。
要は
저기 근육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너 누가 봐도 니다이보다 내구성이 낮을 것 같은데?
トレーニングじゃ。
좀 외강 내유형이야. 은근 멘탈이 안 좋을 것 같죠? 니다이의 눈에는 오와다의 약함이 보이는 건가? 내 눈에는 전혀 그런 게 안 보이는데. 뭐 사람을 코치한 경험이 무척 많은 녀석이니까 나와는 경우가 다르려나? 아니면 뭐 그런 걸 수도 있지. 뭐 역전재판 나루호도처럼 사람의 거짓말이 보이는 거 아니야? 아, 얘네도 코인을 안 주네. 아, 도움이 안 돼. 안에 누구 계세요? 어, 벌써 손님이 계셨네?
안녕 타나카. 대욕탕 있었구나.
貴様。
왜 옷 입고 들어왔어?
お前を殺す。
아, 아, 미안. 갑자기 말 걸어서 놀랐단 얘기지?
ほう。
그냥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너 옷 입고 여기 스키투성이로 들어오면은 옷은 어떻게 하게? 옷에서 물 떨어진다 야.
見えるぞ。
대 물은 없고 모래밖에 없는데?
貴様。貴様。
아,
震えよ。
오, 아, 그, 그렇구나. 그래서 세야, 세숫대야의 모래를. 그런데 그 모래는 어디서 난 거야? 뭐라는 거야? 아, 저 사우나에 모래가 있었구나. 안 가봐서 몰랐네. 설명 좀 제대로 해줘. 그, 그래, 수고해. 그래도 꼬박꼬박 대답은 해주는구나. 그래도 이 정도 해석력이면은 나중에 중이병 여자아이돌 매니저, 네, 프로듀서 정도는 할 수 있겠는걸? 물론 동물에 대한 애정도 확실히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